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이 차는요 윙바디 차량인데요, 18년형이 15만 킬로 탔고 오토 차량이고요. 그냥 문짝하고 휀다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요, 일반 카고차에, 일반 화물차에다가 이 탑을 개조를 했어요. 윙바디를 개조를 했는 거죠. 정식적으로 구조 변경 다 돼 있고요. 보시다시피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에다가 윙바디를 올려놨어요. 자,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외관 한번 둘러보시면은, 자, 전륜 타이어는 한 5, 60% 남았는데 이거 조금 편마모가 졌네요. 이게 진짜 운전을 이 회전 반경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은 브레이킹을 잡아가는 거랑 이 타이어가 눌리가 가면 이런 식으로 딸거든요. 조금 운전은 좀 우리 경상도 말로 시크하게 하셨는 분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윙바디가요, 높이 제원이 2m예요. 2m. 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천장까지 2m가 나와요. 당연히 수동 윙바디고요. 자, 수동 윙바디 아시죠? 요 끈을 당겨서, 자, 이런 식으로 닫거든요. 닫아서 요런 잠그면 되는데, 탑 개조하신 지도 얼마 안 돼서 정말 깨끗하네요. 거의 탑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녹도 하나 없고요. 자, 문 역시도, 자, 이건 왜 붙여놨냐? 자, 이 볼트에 너트죠. 너트 부분에 제품 찍힐까 싶어서 붙여놓고, 탑 깨끗해요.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 스위치입니다. 요놈은 키 on 하시면은 여기 뒤쪽에 적재할 때 LED 등 불 다 들어옵니다. 여기 스위치 있어요. 바닥에 철판 작업 다 돼 있고요. 탑 깨끗해요. 자, 뒷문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정식적으로 구조 변경했기 때문에 적재량이 550kg 밖에 안 돼요. 예. 그 대신에 높이가 2m예요. 탑 높이가. 자, 최대한 제가 깔끔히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탑이 기스조차 없고요. 자, 여기 역시도 수동 윙바디죠. 이런 식으로 끈을 당겨서 요래 닫히죠. 닫히고, 자, 여기 이 부분 탑이 너무너무 깨끗해요. 완전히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자, 여기도 닫아드려야 되겠구나. 자, 후륜 타이어요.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이건 하체할 때 제가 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하체 부식도 전혀 없어요. 아, 차 깨끗하네요. 아, 요 기스는 조금 있는데. 자, 여기 시그널에 사이드미러에 원색이랑 같이 들어가 있으면 등급이 모든 등급이라 하거든요. 차 모든 등급에다가 윙바디를 올렸는 차량입니다. 이거는. 예. 트립 상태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콘솔 안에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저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잭인 듯 합니다. 이거는 요 그대로 넣어놓을게요. 서비스 매뉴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중앙에 사물함 역시도 작동 없고요. 자, 엔진 부분에 개선되는 인젝트 달려가 있고요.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체인 케이스 역시 깨끗하고요. 라지에타에도 물 새는 부분 없고요. 벨트 상태 양호하고요. 자, 화물차는 무조건 시트 밑에 고기 있어요. 운전석에 사이드 미러 접이 있고요. 트립 상태 파손 여부 없고, 네, 시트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옆에 핸들 리모컨, 2단 오디오, 블루투스 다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탑차에 원래 나오는 윙바디에는 이 옵션이 없어요. 모르죠. 이런 식으로 개조가 하면 되지만은 이 개조를 하기 위해서는 전부 하네스 해가지고 배선을 다 바꿔야 되는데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2단 오디오, 블루투스, 리모컨 키, 운전석 옆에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미러 열선, 요거까지는 있는데요. 2단 오디오, 블루투스 달린 거는 내비게이션 밖에 없어요. 제작사에서 나오는 건 내비게이션 밖에 없어요. 이 차는 일반 카고차에다가 개조를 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에어컨, 네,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AUX USB도 앉아있고요. ABS VDC 다 달려있는 모델이네요. 사이드미러 접이 정상 작동됩니다. 야, 이 탑 높이가 높아서 정말 일하기 수월할 듯해요. 예. 예, 변속 충격 없고요. 후방 감지기 달려서 삐 거렸고요. 와, 진짜 귀한 차입니다. 아, 여기 유리 돌방은 한 개 있어요. 이거 좀 뭐 나중에 오셔서 저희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유리 돌방 요 떼어놨는 건 자국은 있네요. 예. 최대한 알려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하체로 한번 이어가도록 할게요. 야, 역시 탑이 높으니까요. 와, 많이 올라갑니다. 자, 이거는 윙바디가 개조되는 차량이라서 조금 높네요, 탑이. 자, 하체 계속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네, 후륜 타이어 한 7, 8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으이짜. 네, 판스프링 6장짜리 들어가가 있고요. 파손 여부 없고요. 당연히 기름 새는 부분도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안 보이고요. 기름 새는 부분도 없고요. 하체 부식도 완전 1도 없네요. 진짜 신차급이네요. 신차급. 이 연식에, 와, 이 키로수에 정말 하체 부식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자, 뒷대우 기름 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조인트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미션 오일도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진짜 얘 하체 부식 심한 차를 제가 나중에 리뷰 한번 해봐드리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희가 그런 차를 잘 구매를 안 하기 때문에 잘 안 걸리네요. 엔진 오일도 기름, 아, 이것도 미세누유 checking 되겠네요. 진짜 묻어나는 겁니다, 여기. 와, 예, 여기도 미세누유 checking 됐네요. 그렇다고 줄줄줄 흐르는 정도는 아니고요. 성능 기록지에 미세누유라고는 checking이 될 겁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전륜 타이어도 한 5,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나가셔서 엔진 오일은 교환 한번 추천드릴게요. 브레이크 패드 좋은 거 하드론 들어가 있네요. 좋은 거 새 거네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없고요. 라지에타에도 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하체도 제가 볼 때는 활대링크 다 엔드 다 괜찮습니다. ABS 모듈 달려있고 에어백 센서 달려있고요. 사고 유무도 제가 볼 때는 없어요. 밑에서 봤을 때는 없습니다. 자, 하체 부식 양호하고요. 기름 조금 진짜 미세 누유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진짜 미세 누유 묻어나는 정도입니다. 미세 누유 조금 있고요. 웬만한 소모품은 관리가 돼가 있는 차량인 듯 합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구독 아시죠?